자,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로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자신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을 큰 자랑으로 여기고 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가 다 잘 아는 대로 그들은 율법에 어찌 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을 잘 지켰던 것이지 율법의 정신을 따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형식주의적인 그런 율법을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모습을 율법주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율법의 참뜻은 이 율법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의 참뜻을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천국 백성들에게 더 나은 의를 주시는 것이죠. 어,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패턴을 보면은요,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너희가 무엇 무엇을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거 패턴이지요. 어떤 패턴입니까? 바로 잡는 패턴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너희가 이러이러하라 라고 율법을 배웠지만 율법의 참뜻은 그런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의 권위는요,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로 말씀을 새롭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찌 보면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율법을 그렇게 껍데기나마 보여지는 것이나마 열심히 지켰다면 그것도 참 어찌 보면은 바람직한 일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자부심에 너무 많이 차 있었고요. 그것으로 자랑 삼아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안에 율법 정신이나 하나님의 마음은 온데간데 다 없어지고 껍데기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쌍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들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로 너무 가득 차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역사할 틈이 없었던 것이 그들의 불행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가 얻어낸 그 의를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의, 어, 의지하여서 우리에게 더 나은 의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마음의 변화가 있기 전에는 예수님의 이 권위 있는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시고 또 매일 새로운 은혜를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경험과 내 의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더 나은 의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겸손한 성도들이 되셔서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새롭게 가르쳐 주신 첫 번째 예는요, 바로 살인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시작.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자, 바리새인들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율법을 행동으로 살인하지 않는 것, 그것으로 어, 받아들이고 그것으로 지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되면 나올 수 있는 경고, 결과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행동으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과 그리고 행동으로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으로 나누는 일밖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눠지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나는 너보다 더 우월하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은 죄인이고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들은 의인이고로 나누어지는 것밖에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이렇게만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지요. 내가 저 세리와 같이 되지 않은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요구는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요구는 아주 깊은 수준의 요구입니다. 비록 사람을 물리적으로 죽이지는 않았을지라도 감정이 폭발해서 형제에게 상처를 주거나 심한 말로 욕을 하는 것, 그리고, 그리고 그 형제에게 바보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살인죄와 똑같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지요. 이렇게 되면 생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서로 존중해야 한다라는 가르침이, 율법 정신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누구도 이제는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철저히 그 행동으로 율법을 지켜온 바리새인들이라도 이제는 이게 마음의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문제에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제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우리 성도들은 이 말씀을 잘 지켜야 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장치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않고서는 그 위에 아무리 아름다운 것으로 덮는다 해도 그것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예물을 드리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지요. 하지만 먼저 내 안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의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철저한 노력으로 율법을 지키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스스로 잘못 생각한 것이죠. 율법의 껍데기만 지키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이나 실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이나 모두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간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범죄는 결과일 뿐입니다. 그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무 어, 자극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내 마음을 자극하는 눈을 빼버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내 마음을 자극하는 손을 잘라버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있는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아멘 하신 분들, 네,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마음을 자극하는 눈을 빼버리고 손을 잘라버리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물론 과장법이지요. 나를 무너뜨리는 원인들을요 계속해서 빼내고 잘라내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마음을 자꾸 자극하는 것들이 있나요? 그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끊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힘이 없는데 하나님 나 도와주십시오. 이거는 정말 아름다운 기도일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더럽게 하고 우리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을 계속해서 더럽히고 위험하고 그리고 위협하고 음란하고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매일매일 빼버리시고 잘라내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이혼에 관한 말씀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는요, 이혼이 너무 쉬웠어요. 네, 그래서 무조건 이혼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아닙니다. 뒤에 단서가 어, 붙어있는 이혼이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이혼이 너무 쉬웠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혼 사유에 아내가 밥을 실수로 태우잖아요. 그러면 이혼할 수 있어요. <laughs> 요즘은 전기밥솥이라서 밥 태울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실수로 밥을 태워도 이혼할 수 있을 정도로 남편이 아내를 버리는 일이 너무 쉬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남편이 아내를 버리는 일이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버려진 여인들은요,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편의 횡포를 아내들이 다 견뎌내야 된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결혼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아름다운 관계로 여기며 서로 인내하고 노력하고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바로 율법의 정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내와 노력이 없이, 사랑이 없이 이혼 증서만 그냥 써주면 된다, 내 책임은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당시 사람들, 특히 그 당시의 남편들에게 율법의 껍데기만 지키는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것처럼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것도 큰 은혜이지만 우리가 받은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예수님의 더 나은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아내는요, 율법조차 다 지킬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더 나은 의를 우리 가운데 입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은 의, 그 깨끗한 옷으로 덧입혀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나은 깨끗한 옷을 입은 성도로서 그 옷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철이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율법의 정신을 깊이 깨닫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날마다 날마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